네, 김진수 기자의 바이오 스토리 시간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김진수 기자와 함께 국내를 대표하는 바이오 기업들 어떠한 부분을 봐야 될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요, ADC 기술력을 갖고 있는 바이오 기업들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저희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데일리의 바이오 플랫폼 센터 김진수 기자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가장 먼저 최근에 상장을 하면서 주목받았던 인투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인투셀 항체 약물 적합체 기업이기도 한데요. 일주일째 주가 추이가 굉장히 지지부진하고 오늘 역시나 빠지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받는지부터 짚어볼까요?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인투셀 같은 경우는 올해 5월 달에 이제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는데요. 상장 당시에 내세웠던 핵심 기술이 오파스, 그다음 payload의 기술인 PMT, 넥사테칸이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코스닥 입성 후에는 이제 주가가 좀 상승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지난주에 이제 기술 수출한 넥사테칸 시리즈 약물 관련해서 특허 이슈가 발생하면서 주가가 급격하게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에이비엘바이오가 밝힌 인투셀과의 기술 수출, 이 계약 해지 소식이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이제 에이비엘바이오가 지난주에 인투셀로부터 기술 이전 받은 기술에 대해서 반환한다라고 이제 공시를 보냈는데요.
네.
해지 사유 같은 경우에 이제 기술 도입 후에 확인된 특허 이슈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기술 도입한 인투셀의 이 넥사테칸 기술에서 발생한 특허 이슈로 인해 이 특허 기술 관련해 가지고 해당 특허가 이제 미확보 또는 제3자 특허를 침해할 수 있다는 불확실성이 존재한다고 밝혔고요. 인투셀 같은 경우에 이제 에이비엘바이오로부터 받은 계약금을 반환하지는 않아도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넥사테칸 기술을 사용을 하면 이게 특허 침해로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반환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그렇다면 그 넥사테칸이라는 기술이 뭘까요? 좀 이름이 어려워요.
네, 이제 넥사테칸이라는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ADC라고 할 때 항체 약물 접합체라고 하는 것처럼 항체와 약물을 linker로 역할하는 게 이제 ADC인데요.
<laughs> 네. 네.
여기서 이제 약물 payload 쪽에 사용되는 것이 넥사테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topo 1 저해 기전의 camptothecin payload인데요. 이미 이제 시판돼 있는 ADC 제품인 엔허투 같은 경우에도 역시 payload topo 1 저해제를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이 ADC 쪽에서는 많이 사용되고 있는 계열의 약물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제 인투셀에 따르면 넥사테칸은 독성이 낮은 여러 약물들을 조합하고 접합해서 만든 payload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투셀 같은 경우에는 이 넥사테칸 시리즈가 약 30개가 있고 이번에 문제가 된 거는 그 중에서 단 하나의 물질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뭐 계약금을 반환하지 않아도 되는 건 그나마 다행인데 어쨌든 인투셀은 어떤 입장을 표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입장 표명했을까요?
네, 이제 뭐 사건 이후 이게 소식이 알려진 이후에 뭐 바로 이제 뭐 공식적 입장을 내기도 했는데요.
네. 아.
넥사테칸 시리즈 약물에 대해서 이제 미국 가출원을 준비하던 2023년 10월부터 6개월 단위로 이 FTO 분석, 특허 침해 분석을 계속해서 실시해오고 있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에이비엘바이오와 계약 당시였던 지난해 10월 달까지도 FTO 분석상 동일 구조로 검색되는 특허는 없었다고 밝혔고요. 하지만 이제 최근 진행된 3차 FTO 분석에서 중국 기업이 출원한 특허 내 여러 물질 중 하나의 중간체 물질이 넥사테칸의 시리즈 약물과 구조가 동일함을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이제 바이오 업계에서도 인투셀이 고의로 문제를 일으켰다고 보지는 않고 있고요. 중국 기업의 특허가 출원 당시에 이제 비공개 상태였지만 18개월 보호기간 이후에 공개된 것인 만큼 당시에는 확인이 어려웠을 것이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제 넥사테칸 시리즈 약물 중에서 30개 중에서 하나에서 문제가 발생했지만 다른 주력 기술에 대해서는 뭐 특허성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네, 지금 30개 중에 하나가 중국에 있는 그 기술력과 비슷한 상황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건데 그렇다면 이번에 계약 해제가 됐기 때문에 이전의 계약분들은 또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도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인투셀이 체결한 계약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이번에 논란이 됐기 때문에 과거에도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냐, 뭐 그런 의견 우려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제 인투셀 같은 경우에 현재까지 총 4건의 기술 이전 및 공동 연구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2017년에 이제 와이바이오로직스와 공동 연구 개발을 한번 체결했고요. 2022년 12월 달에 스위스 기업 ADC 테라퓨틱스와 이제 기술 이전 계약, 그다음에 2023년 12월 달에 삼성바이오에피스, 그리고 가장 최근인 지난해 에이비엘바이오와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와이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스위스 기업이랑 삼성바이오에피스, 에이비엘바이오 이렇게 네 가지인데 나머지 세 건은 문제가 없는 거라고 보면 될까요?
네, 이제 하나하나 좀 따져보긴 해야 되는데요.
네.
먼저 이제 와이바이오로직스와의 계약 같은 경우에는 와이바이오로직스가 공식 입장문을 냈는데 인투셀의 계약 해지, 이번 해지 건은 와이바이오로직스와 인투셀의 공동 연구 물질과는 무관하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이제 공동 개발 중인 ADC 후보 물질 YBL015 같은 경우에는 와이바이오로직스의 항체에 인투셀의 오파스 linker 기술을 활용하기 때문에 이번에 문제가 된 넥사테칸과는 전혀 다른 물질 별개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고요. YBL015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이미 특허 등록이 완료됐고 다른 국가에서도 이제 등록 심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ADC 테라퓨틱스와 계약 역시 오파스 linker 플랫폼에 한정된 물질 이전 계약이기 때문에 이번 넥사테칸 반환 이슈의 영향은 없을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네, 우선 두 개는 영향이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그렇다면 삼성 바이오에피스와의 계약은 어떨까요?
네, 이제 삼성바이오와의 계약이 가장 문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전망되고 있는데요.
네.
인투셀은 이제 2023년 삼성바이오에피스와 공동 연구 계약을 체결하고 오파스, PMT, 넥사테칸 등 세 가지 플랫폼을 모두 활용해서 한 5개 정도의 암종을 타깃으로 하는 ADC 후보 물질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올해 안에 이제 전임상 목표도 세워놨었는데요. 그러나 이제 이번 특허 문제에 따라서 일정의 차질이 생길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우려들이 나오는데, 실제로 이제 ABL바이오와 삼성바이오에피스 모두 인투셀로부터 동일한 넥사테칸 물질을 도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ABL바이오가 문제가 생겼던 만큼 역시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여기 삼성바이오와의 계약에서도 따라서 이제 여기 어떤 식으로 이제 앞으로 진행이 될지를 가장 눈여겨봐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삼성바이오에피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특허 문제 발생을 계기로 관련돼 있는 특허들을 모두 한번 검토해보겠다라고 밝히면서 여파가 좀 커지고 있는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ABL 바이오에 사용된 그 넥사테칸 물질이 삼성 바이오에도 동일하게 사용이 됐군요. 그렇다면 인투셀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을 취해야 될까요? 해결할 수 있는 타개책이 없는 걸까요?
네, 이제 특허 쪽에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특허를 어떻게 좀 가져올 수 있느냐 이런 방법이 있는데요.
네.
먼저 이제 뭐 특허를 사들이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특허를 활용할 때마다 뭐 사용료를 내는 사용료를 지불하는 방법 등이 뭐 거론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인투셀 역시 특허 관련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 특허 법인을 통해서 해당 회사, 해당 물질에 대해서 license in을 하거나 하는 것을 뭐 고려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 넥사테칸의 특허 등록이 이루어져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지적 재산권에 대한 보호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당연히 나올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네, 맞습니다. 이게 특허가 등록이 아직 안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뭐 확실히 단정 지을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뭐 특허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특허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인투셀 같은 경우에는 자사의 이 넥사테칸 payload를 2024년 12월에 특허 출원을 했습니다. 특허 출원 같은 경우에는 특허 등록을 위해 신청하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이게 등록이 됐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이제 지적재산권으로 보호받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투셀이 넥사테칸 기술에 대해서 출원은 했지만 보호를 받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향후 뭐 추가적인 문제들이 발생할 우려는 분명히 존재하고요. 이제 특허 등록이 지연되거나 거절될 가능성도 뭐 당연히 없진 않습니다. 그럴 가능성도 분명히 있는 부분이고요.
네.
또 인투셀이 이번 난관을 이제 어떻게 극복할지, 특허 등록이 어떻게 이뤄질지를 보면서 투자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선 인투셀의 넥사테칸 특허 등록이 아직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또 노이즈가 또 발생할 수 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문제는 특허 등록이 언제 진행될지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하고 이 종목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ADC 관련된 기업들 이야기를 다루고자 하는데 인투셀에 대한 이야기, 특허와 관련돼서 난관에 부딪힌 이야기를 전해드렸고 두 번째로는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리가켐바이오 특허 관련해서 뭐 단단히 채비를 하고 있다 이런 소식도 전해지는데 어떤 걸까요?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인투셀이 약간 특허 쪽에서 약간 좀 고비를 겪고 있다면은 리가켐바이오는 굉장히 특허 부분에서 탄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제 항체약물 접합체 ADC 쪽이 굉장히 주목받으면서 임상 건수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파이프라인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 플랫폼 기술의 보호는 기술 수출뿐 아니라 기업 가치와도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다고 분석이 되는데요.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원천 기술에 대해서 특허 보호를 꼼꼼히 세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ADC 관련된 관심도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요즘이고요. 주가도 반응을 좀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연구개발, 연구 성과가 있는 걸까요?
네, 실제로 이제 한슨웨이드라는 보고서에 따르면은 최근 연도별 ADC 임상 시작 건수가 2018년에는 111건, 2019년에는 115건, 2020년에는 113건에서 2021년에는 202건으로 크게 증가했고요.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481건까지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했습니다. 이런 높은 시장성을 바탕으로 ADC 관련 기술 수출 계약 건수와 규모 역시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누적 총 거래 규모가 7,940억 달러에 달하고요. 특히 2023년에는 거래 규모가 1,670억 달러로 연간 기준으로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이제 ADC 관련 임상과 기술 수출이 활발해지면서 특허 보호에 대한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원천 기술을 개발해서 특허 등록하고 그 이외에 이제 해당 플랫폼 기술을 적용한 파이프라인을 또 물질 특허 등록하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연이어서 특허를 보호하는 방식으로 경쟁자들의 진입을 막는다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단단히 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리가켐바이오 특허 보호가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이제 리가켐바이오가 가진 원천 기술, 이 컨쥬올이라는 기술인데요.
네. 네.
ADC에서 이제 항체와 payload, 약물과 이제 그걸 연결하는 linker에 대한 부분인데, 이 linker를 굉장히 중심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이제 컨쥬올 같은 경우는 글루쿠론산 기반 linker를 활용해서 항체 특정 부위에 원하는 수량의 약물을 결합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를 통해서 이제 혈중 안정성과 종양 내 약물 방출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가출원된 기술 같은 경우에는 기존 기술 대비해서 물성 및 CMC 측면에서 개선된 linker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 컨쥬올 기술 특허가 2036년에 만료되기 때문에 좀 여러 시점을 고려해서 좀 일찍 개발했다, 뭐 이런 식으로 밝히기도 하고 있고요. 곧 일반적인 이제 특허 등록 절차에 맞춰서 PCT나 각국의 본원 출원에 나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럼 기존의 컨쥬올 기술보다 더 개선된 기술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어떠한 부분에서도 개선됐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이게 ADC라는 건 항체와 약물을 접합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신체 어디선가 막 분해돼서 약물이 정상세포에 가면 굉장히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더 개선해서 정확한 타깃으로 해서 종양이나 뭐 이런 데 타깃으로 정확하게 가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개선된 기술 같은 경우에는 linker의 친수성, 약물 방출 제어력, 공정 일관성 측면에서 한층 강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체내 안전성은 높이면서도 종양 내에서는 이제 더욱 민감하게 약물을 방출할 수 있는 기술, 정밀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이 됐다고 보실 수 있고요. 또 CMC 측면에서는 대량 생산에 적합한 공정 최적화를 통해서 향후 늘어날 규제에 대응해서도 유리한 데이터를 확보하면서 글로벌 무대 경쟁력을 계속해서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 원천 기술이기 때문에 특허로 등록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외에도 보호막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한 좀 대비도 있을까요?
네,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원천 특허를 등록하고 그다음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물질 특허를 등록하는 방식인데요.
네. 네.
이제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특허를 신청할 때 이 linker에 대한 부분뿐 아니라 뭐 항체, payload 옵션 등에 대한 부분까지 광범위하게 이제 특허를 신청하기 때문에 경쟁사들 입장에서는 진입이 쉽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보여지고요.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최근 미디어데이에서 또 밝힌 바 있는데 ADC 임상 파이프라인을 2, 3년 내 20개까지 늘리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건 역시 이제 특허 보호 전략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기존 컨쥬올 기술의 특허 만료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0년 정도 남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경쟁사들의 경우에 특허 만료 직전 5년 전부터 비슷한 기술을 개발하기 시작해서 이제 특허 만료되는 순간 바로 이제 시장에 진출하기 위한 타이밍을 이렇게 5년 전부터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제 파이프라인까지 이제 물질 특허로 보호받으면서 경쟁사들 입장에서는 이제 더 시장 진입이 어려워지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개선된 기술에 대해서 가출원이 지난해 이뤄졌기 때문에 현재 이를 적용한 파이프라인이 열심히 뭐 개발 중에 있다고 밝혔고 1, 2년 안으로는 이제 새로운 기술이 적용된 파이프라인이 나오고 이제 이를 이제 물질 특허 등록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사 측에서 적극적으로 보호에 나서는 건 그만큼 경제적 가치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 어느 정도 규모가 예상되나요?
네, 이제 리가켐바이오 같은 ADC 기업들이 이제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파이프라인을 기술 이전하는 것도 있고, 이제 비독점적 기술 수출이라고 플랫폼 기술 자체를 넘기는 뭐 사용권을 주는 뭐 그런 식으로도 되는데요.
네. 네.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ADC 관련해서 총 12건의 기술 수출을 진행했고요. 누적 기술 수출 금액이 8조 4천억 원에 달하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4조 3천억 원가량이 ADC 플랫폼 기술에서만 발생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이 플랫폼 기술을 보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최근 미디어데이에서 여러 이야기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패키지 딜을 선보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뭘까요?
네, 일반적으로 이제 기술 수출 같은 경우에는 파이프라인 하나만 뭐 기술 수출하거나 뭐 이런 식인데, 이건 어떤 개념이냐면 플랫폼 기술과 파이프라인을 한꺼번에 그 기업에게 기술 수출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특히 이제 기존의 패키지 딜, 이제 오노제약과 리가켐바이오가 2024년에 맺은 계약 자체가 패키지 딜로 굉장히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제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더 이제 큰 딜을 위해서 big package deal이라는 것을 이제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파이프라인 하나, 플랫폼 기술 하나 이런 식으로 기술 수출했다면 이제는 다수의 파이프라인과 플랫폼 기술을 함께 여러 개를 함께 수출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패키지 딜 같은 경우에 단순히 기술 수출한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기술을 도입한 빅파마들과 동반자가 된다는 점에서 매우 가치 있고요. 또 이들의 인프라와 연구개발 역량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도 단순 뭐 수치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김진수 기자와 함께 ADC 기술력을 갖고 있는 두 개의 기업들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적재산권 보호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힘써주고 있는데 이게 또 다른 성과로 이어질 수 있을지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